창욱이는 저금통에 있던 돈의 사분의 삼으로 책을 사고 나머지의 오분의 삼으로 과자를 샀더니 천 원이 남았습니다. 자, 처음 저금통에 있던 돈은 얼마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우리 그림으로 일단 이해해 볼까요? 저금통에 있는 돈을 그냥 전체 일이라고 하고 크게 이 사각형으로 나타내 볼게요. 그럼 책을 사기 위해서 사분의 삼을 썼죠? 똑같이 네 칸으로 나눈 것 중 세 칸. 이게 이제 책을 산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바로 이만큼입니다. 뭐 직관적으로 보면은 아, 사분의 삼 썼으니까 사분의 일이 남았네? 얘는 일 빼기 사분의 삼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거에 오분의 삼으로 과자 샀대요. 얘를 또 다섯 칸 나눠야 되겠죠. 그 중에 세 칸 과자 산 거예요. 그럼 남은 돈은 두 칸입니다. 그럼 이 두 칸은 전체의 일 빼기 사분의 삼의 일 빼기, 자, 책 오분의 삼만큼 사, 책 샀으니까 오분의 삼을 빼야 되겠죠. 그래서 일 빼기 사분의 삼의 일 빼기 오분의 삼이 천 원이야 라는 거예요. 우리가 처음에 저금통에 있던 돈 몰라요. 그걸 내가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식으로 저금통에 있던 돈을 이제 수학나라 언어로 표현하려면은 기호가 필요하니까 네모원이라고 한다면 네모의 일 빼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일 빼기 오분의 삼, 얘가 이제 책 사고 남은 나머지에다가 거기에서 또 과자 사고 남은 나머지를 계산하기 위한 식이잖아요. 그죠? 그게 바로 천 원이 남았어 라는 겁니다. 그러면 네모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오분의 삼은 오분의 이 계산을 해보면요. 요거 약분할 수 있죠. 그래서 네모 곱하기 십분의 일이 천 원이야. 그러면은 똑같이 열 등분한 것 중에 하나가 천 원이거든. 아, 전체는 다시 열 배를 해주면 되겠네. 천 곱하기 십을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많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하, 따라서 처음에 저금통에 있던 돈은 만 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이 문제에서는 처음 저금통에 있던 돈을 네모, 세모, 동그라미 다 줬습니다. 기호를 하나 정할 수 있어야 되겠고, 이 남은 돈이 천 원이다 라는 것을 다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니까 요 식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? 이 식을 꼭 이해해 주세요.